이천십육 년 칠월 사일 부산 동구의 한 월세방. 그날은 비가 유독 많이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집주인 최모 씨는 한 셋방의 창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집안까지 비가 들이칠까봐 창문을 닫아주러 갔습니다. 그런데 최 씨의 뇌리를 갑자기 스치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당시 세를 들어 살고 있던 것은 육십 대 중반의 김모 씨. 그가 얼마 전 갑자기 집주인 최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잠시 어디 다녀올 곳이 생겼으니 누가 찾아오더라도 문을 열어줘선 안 된다며 신신당부했던 것이 갑자기 기억났던 것입니다. 그렇게나 당부를 하고 갔던 김 씨가 정작 방의 창문은 그대로 열어두고 갔다는 것이 아무래도 이상했기에 집주인 최 씨는 창문을 다시 살짝 열어서 안을 살펴봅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어야 할 방 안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성 두 명이 반듯한 자세로 누워있던 것이었는데요. 최 씨의 목격 당시 증언에 따르면 한 사람은 옷을 입고 배를 내놓은 상태였고 다른 한 사람은 이불로 덮여 다리만 나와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분명 무슨 일이 생긴 거라 짐작한 최 씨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이 발견한 것은 두 남성의 시신이었습니다. 한 명은 예리한 흉기에 스무 번 이상 찔려 목숨을 잃은 상태였고 다른 한 명은 집에 있던 스카프로 목이 졸려진 상태였습니다. 두 사람의 사체는 상당히 부패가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에서는 집주인 최 씨의 증언을 토대로 세들어 살던 김 씨가 유력한 용의자임을 파악하고 그를 추적합니다. 그리고 경찰은 신고가 들어간 칠월 사일 당일에 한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던 피의자 김 씨를 긴급 체포합니다. 병원 측의 설명에 따르면 지난달 유월 이십팔일에 김 씨가 스스로 찾아와 자신을 입원시켜달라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병원에 방문할 당시 김 씨의 옷에는 많은 혈흔이 묻어 있었는데 어디서 그렇게 많은 피를 묻혔냐는 병원 측의 질문에 김 씨는 자기가 코피를 흘리는 바람에 옷에 묻게 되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김 씨의 진술과 경찰들이 파악한 피해자들의 신원에 따르면 월세방에 숨져 있던 두 남자는 김 씨와는 일면식도 없던 노숙인들이며 심지어 사건이 벌어진 당일에 처음 만난 사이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잔인한 사건이 벌어진 계기가 되었을까요? 집주인 최 씨를 비롯한 주변 사람들은 김 씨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김 씨가 평소에도 여장을 하고 다녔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김 씨의 집에는 흉기로 사용됐던 스카프를 비롯해 여성용 구두와 옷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노숙인들이 자주 몰려있던 전철역의 인근 상인들 역시도 처음에는 김 씨를 여자라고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여장을 한 채 주변 노숙인들과 함께 어울려서 치마를 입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기도 하면서 노숙인들로부터 술도 한 잔씩 얻어먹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김 씨는 그 지역 노숙인들에게서 이미 꽤 유명했다네요. 그가 이렇게 여장을 하고 생활한 지는 이미 사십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검거 당시 예순여섯 살이었던 김 씨는 이십 대 시절부터 장사를 하며 그때부터 여장을 하고 다녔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김 씨는 도대체 왜 이런 사건을 벌였던 것일까요? 피의자 김 씨의 진술에 따르면 사건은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사건 당일 피해자들과 김 씨는 술 한 잔을 나눴습니다. 이윽고 시간이 늦어 새벽 두 시가 넘게 되자 김 씨는 자신의 집으로 가서 한 잔 더 하자고 제안했는데요. 문제는 노숙인들이 김 씨를 진짜 여성으로 착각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서로 소주를 나눠 마시며 김 씨가 안주를 준비하러 간 사이에 방 안에서는 노숙인들끼리 싸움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싸움이 벌어진 원인은 바로 김 씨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노숙인들은 김 씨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했는데 서로 자신이 먼저 관계를 맺어야겠다며 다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김 씨는 이 광경을 보고 처음에는 두 사람을 말리려고 했지만 점점 싸움이 과격해지자 자신도 화가 나게 되었고 결국 정신을 차리고 보니 칼로 한 명을 사정없이 찌른 상태였으며 나머지 한 명 역시도 자신이 스카프를 사용해 목을 조른 후였다고 합니다. 술이 깨고 정신을 차린 김 씨는 너무 두려웠던 나머지 두 사람의 시신과 방을 대충 정리한 다음 그날로 정신병원에 가서 스스로 입원 수속을 밟고 집주인 최 씨에게 전화를 걸어 어딘가에 다녀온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진술은 어디까지나 피의자 김 씨의 일방적인 진술이며 죽은 두 사람이 실제로 김 씨 때문에 다퉜었는지 그리고 김 씨가 이 두 노숙인을 말리려다가 사건이 벌어졌는지는 김 씨 개인의 진술만으로 판단하기에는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경찰에서는 뜻밖의 사실을 하나 발견합니다. 김 씨가 살인을 저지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천팔 년에도 김 씨는 비슷한 사건을 저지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김 씨의 진술은 이번 사건과 거의 다를 바가 없었는데요. 피해자가 자신을 괴롭혔기 때문에 살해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일어났던 사건의 피해자 역시도 김 씨의 집에서 술을 나눠 마시다가 목이 졸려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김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그가 벌인 범행의 동기가 무척 이해하기 힘들며 또한 수법 자체가 잔인하고 참혹하다는 것이 판결의 이유였습니다. 일각에서는 김 씨가 우연히 사건을 저지른 것이 아니고 계획적으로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는 점을 미루어 소시오패스 혹은 사이코패스가 아닌가 하는 의견을 내기도 합니다. 그가 사람의 목숨을 뺏는 것에서 쾌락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가 정말로 그런 사람인지는 알 수 없겠지만 사건 자체가 상당히 기괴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무기징역 시리즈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미스터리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음에도 재밌는 미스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